사실 그런 돈은 버는 것은 또 한순간이야. 너무 그렇게 낙담할 필요는 없어요. 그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정부가 전세 사기 대책을 만들고 있잖아요. 그죠? 만들고 있잖아. 그러니까 기다리셔야지. 그죠? 특별법을 만들고 있잖아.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거는 이 전세 사기는요, 정부가 만들어 놓은 판이야. 정부가 만들어 놓은 판의 이 사회적 재난이야. 제가 보기에는. 그죠? 정부가 다 만들어 놓은 거라니까. 이 갭 투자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호해 줄 필요가 있는 거야. 앞으로는 뭐 그런 그걸 뭐 앞으로 일어나는 것까지는 뭐 보장할 필요 없겠지만 이미 그 사기가 난 것들은 정부가 다 판을 만들어 놓은 거야. 뭐 금리도 혜택 주고 뭐 전세 사기도 그리고 보증보험에서 필터링도 안 되고 뭐 그랬잖아요. 그건 정부가 책임져야 되는 게 맞는 거야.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또 정부가 이 1%대 금리를 풀었다라는 거야. 1%만 풀었나요? 특례보금자리론으로 또 뭐 3점 중반대 또 풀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전세 가격이 올라가잖아 지금. 최근 서울 아파트 전세 물량이 1년 4개월 만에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면서 전세 물량이 없다라는 거야. 없다. 거기다가 빌라 오피스텔의 전세 사기가 극성을 부리니까 여기 사시는 분들도 다 소형 아파트 전세 수요로 몰리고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물량이 사라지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세 가격이 올라오면요. 전세 가격이 올라오면 또 갭 투자가 극성을 부릴 수 있어. 근데 지금은 예전과 같이 그 전세 갭 투자들이 좀 극성을 덜 부리는 거는 취득세 중과세라는 장치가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5억짜리 집을 사는데 전세 취득세를 5천만 원 내라고 하면 그거 쉽게 못 사. 살 돈도 없고, 그죠? 그나마 그 장치가 있어서 가격이 지금 아직은 뭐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보겠지만 다 다른 시간에 보겠지만 전세가율이 80%, 90% 이상 올라오면 그때는 그 취득세 중과가 돼도 들어온다. 들어온다니까 갭투자자들이. 그러면 저번에 신고가를 넘어서 이제는 통제할 수 없는 가격이 돼. 완전히 거품이 껴버리는 거야. 그죠? 그러면 또 누가 당하겠어? 그러면 또 젊은이들이 당하는 거야. 우리 젊은이들이 또 영끌 시즌 3가 오는 거야. 응? 또 영끌에서 또 다 당하는 거야. 그리고 또 다른 전세 사기범들이 수천 명이 나오는 거야. 응?
피해자가 수천 명 나오는 거야. 또 반복되는 거라니까. 그게 최악의 시나리오라는 거야. 지금 그런 징후가 조금 보인다라는 거야. 제 이야기는. 자, 빅데이터 아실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전세 물량이 이달 기준에 29,697건, 전세 물량이 가장 많이 쌓인 작년 1월에 비해서 53%에 불과하다. 예, 계약갱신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전세 수요가 몰리고 있다. 그리고 지금 입주 물량들이 안 나오잖아. 공급 물량이 안 나오잖아, 서울에서는. 그죠? 자, 그러니까 전세 물량은 반토막 나고 전세 가격은 폭등하고 있는 거야. 자, 1000가구 이상 대단위 단지에서도 전세 물량이 한 건도 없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다. 자, 구로구 구로동의 삼성 래미안이 1244가구. 이거 뭐 많이 중산층들이 이용하는 아파트겠죠. 이 단지의 전세 물량이 하나도 없대. 서대문구 남가좌동 DMC 래미안 클래시스. 여기도 위치가 좋은 데거든요. 1114가구 전세 물량이 하나도 없대. 이거 완전히 전세 물량이 없는 거야. 뭐 이건 그러니까 정부가 저금리를 깔아줬잖아, 또 1%. 그러니까 그런 정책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사실은. 그런 정책을 하면 이 수요가 분산이 돼야 되게 해야 되거든요. 자기 수준에 맞게 돈을 가지고 뭐 지방으로도 가고 수도권으로도 가고 빌라도 사고 전세로 살고 그래야 되는데 1% 금리라고 하니까 다 서울 수도권에 서울이나 수도권 유치가 좋은데 오는 거야. 왜냐면 내가 수도권 멀리 가서 교통비로 드는 것보다는 차라리 1%, 2% 금리면 여기다가 이자를 더 내고 서울에 사는 게 낫겠지. 그죠? 그죠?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이게 1% 금리 뭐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건데 정부가 남발하고 있다. 남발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결국은 뭐예요? 기득권들이 서울 집값을 뭐 안 떨어뜨리게 하는 전략 중에 하나인 거야. 저금리를 정책을 계속 핀다는 건 결국 저금리 정책을 계속 피고 있는 거예요. 그죠? 저금리 정책을 계속 피고 있는 거야. 우리는 미국만큼 금리도 안 올렸잖아요. 그죠? 자, 특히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이상 이하 소형 아파트 중심으로 상승세가 두드러진다. 신혼부부들이 원하는 주택이니까. 자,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을 보니까 은평구 응암동의 100년 산 해모로 아파트. 이건 뭐 이제 약간 외곽인데 그래도 다닐만 해요. 괜찮아요. 자, 여기가 전용 5구가 이거 사실 분양가가 내가 보기엔 분양가가 5억도 안 됐던 것 같은데, 그죠? 5억도 안 됐어 이거. 그죠? 안 됐는데 벌써 전세 보증금이 4억 7,500이야. 매매가 육박했다니까.
아니, 전세 보증금이 매매가에 육박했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은 정부가 저금리를 해줘서 그런 거야. 해줘서 저금리를 해주니까. 그죠? 그러면 이렇게 육박하면 결국은 뭐가 뜨겠어요? 아파트 분양가가 뛰잖아. 아파트 분양가가 뛰잖아. 건설사만 좋은 거야. 결국은 정부와 건설사는 한패거리라는 거지. 그죠? 한패거리야. 어떻게든 부동산 경기를 살려줘야 되고, 정부는. 그죠? 건설사들을 위해서. 건설사들이 살아야 일자리가 생기는 거니까. 그리고 건설사가 세금도 낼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집을 많이 팔아야 취득세, 양도세가 나올 거 아니야. 어? 정부 입장에서도. 그죠? 자, 이렇게 가격이 뜨고 있다. 이게 기존 보증금보다 최대 8천만 원 올랐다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거야? 거의 20%가 오른 거야. 그래서 신규 전세 시세는 5억에서 5억 2천 정도. 이처럼 전세 가격이 강세를 보이는 배경은 앞에서 말했듯이 빌라 오피스텔 전세 사기 공포에 소형 아파트로 전세 수요가 몰리고 있고 특례 보금자리론 신생아 특례 대출 때문에 그렇다는 게 분석이에요. 분석. 자, 이게 전세 시장이 이렇게 자꾸 올라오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전세 살고 싶어도 전세 매물이 없어. 없어. 그죠? 가니까 전세 1000가구에 전세 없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들이 사버리는 거야. 그죠? 그래서 강북 아파트에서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 그죠? 성북구에서 3배가 늘었다라는 거야. 계속 신고가가 나오고 있대. 그렇다고 해서 뭐 예전의 신고가 아니라 최근의 신고가라는 거죠. 저점에서 다음에 가격을, 그 전 가격을 뚫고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야. 거래시장도 올 1분기 소폭 회복하면서 4월 최고가 경신 소식이 이어지고 있다. 한동안 약세를 보인 강북구는 4월 최고가 경신단지가 전월 대비 3배 늘었다. 그죠? 지역별로 보니까 성북구가 3월에 4건이었는데 4월에 12건, 300% 늘었고, 자, 중랑구가 3월에 6건인데 4월에 10건, 167%, 영등포가 3월에 10건인데 4월에 14건, 140%, 노원구가 3월에 6건인데 4월에 8건, 133%, 신고가가 늘고 있다. 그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추세가. 자, 개별 단지를 보니까 성북구 정릉동 청구아파트 832, 2019년 10월에 3억 2,500. 근데 거래 이후 지난 4월에 5억 8천. 이게 뭔 일이죠? 그죠? 이건 뭐 거래가 많이 됐던 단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고가가 나온 거고. 성북구 정릉동의 우정 애시르 전용 5구가 지난해 12월에 5억 6천인데 지금 4월 달에 5억 8천, 한 2천이 뛰었네요. 그죠? 신고가 전 가격을 뚫었다. 이게 다 서민들이 좋아하는 아파트잖아. 중랑구에서는 면목동 라온 프라이빗 전용 682 9억 원에 거래됐다. 지난해 8억 3,500. 많이 뛰었네요. 그죠? 영등포 여의도동 뭐 전용 102가 21억 8천에 거래됐는데 지난해 8월에 18억 8천. 그죠? 한 3억이 뛰었네. 그죠? 자, 이렇게 뭐 강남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강북, 여의도 전반적으로 신고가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그죠? 지난달 최고가 경신 아파트가 많은 지역은 강남의 32건. 그죠? 돈 많은 사람들이 돈을 쓸 데가 없는 거야. 돈은 많이 들어오고. 자, 그러니까 이렇게 강남의 아파트를 사고 있다. 그죠? 주식을 팔아서. 대치동 래미안 대치팰리스 151제곱미터가 47억 9천억에 거래돼 지난해 7월에 44억 5천. 자, 이렇게 계속 강남의 아파트도 올라가면 강남의 부자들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살 수밖에 없는 거야. 자, 압구정동 신현대 12차 121제곱미터가 지난달 47억 6,500에 거래됐는데 2020년 11월 이때는 최고가였는데 31억 5천. 그죠? 압구정동도 16억이 올랐네. 그죠? 이렇게 오르고 있다. 자, 양천구도 최고가 경신 아파트가 18건, 영등포구 14건, 마포구 12건, 뭐 이렇게 전반적으로 신고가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여러분들 그 최악의 시나리오가 뭐냐? 전세가가 다시 올라오고 전세가율이 한 80% 90% 되고 그러면은 전세 수요가 실수요로 몰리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그죠? 거기에 또 가수요까지 들어와, 투기 수요 들어와. 그러면 전고점을 뚫어버리면서 또 투기 열풍이 불면서 완전히 거품이 끼는 거야. 그러면 다 그 뭘 사겠어요? 사람 돈 써 사겠어요? 다 빚을 내서 집을 사는 거예요. 우리 부채만 늘어나는 거야. 부채가 늘어나서 집을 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안 그래도 물가가 폭등해가지고 이 소비할 돈도 없는데, 그죠? 은행 이자를 또 내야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경기가 완전히 박살나는 거야. 그죠? 그러면 완전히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야. 경기는 안 좋은데 집값은 폭등했다. 인플레이션이 온 거니까. 그리고 부동산도 폭등했다. 어떻게 되겠어요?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거야. 그죠? 이게 최악의 시나리오다는 거야. 자, 다음 시간에, 요건 다음 시간에 볼게요. 오늘 좀 너무 내용이 길어서. 자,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